22페이지 14번입니다. 자, 첫 번째 BD를 구해달라는데 여기잖아. 근데 여기 밑에가 지금 정사각형이잖아. 그럼 여기 4루트 2네, 그지? 1번 4루트 2. 1대 1대 루트 2. 자, 다음에 2번으로 갑니다. HD는 이거 절반이죠? 그래서 2루트 2. 정사각형은 두 대각선이 요 서로 이등분하고 심지어 길이도 같죠? 자, 3번 갑니다. 자, OH의 길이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2루트 2고 여기를 잠깐 H, 높이를 H라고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H를 구하려면은 H의 제곱은 25 마이너스 8 맞습니까? 피타고라스를 이제 변형할 수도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이거 이거 날려버리면 되는 거죠. 되겠지? 그럼 얘가 뭐가 되냐? 17이 되냐? 그래서 H는 뭐가 됩니까? 루트 17이 됩니다. 4번으로 가셔서 자, sin x를 구해달라고 돼 있으니까 sin x는 5분의 sin x는 5분의 루트 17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